폴란드가 대한민국의 무기체계를 도입하는 단계를 넘어 아예 우리 군을 벤치마킹하고 있습니다. 최근 폴란드는 한국 무기체계 전도사 노릇을 자처하고 있는데요. 케이 투 흑표전차 같은 기갑체계는 물론이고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이삼구 천무 등 포병 전력에서부터 에프에이 오십을 비롯한 공중 전력까지 한국 무기체계로 자국군을 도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케이 포 유탄 발사기를 대거 도입하면서 보병 화력까지 한국화 노선을 선택했습니다. 이 정도면 제이 한국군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닌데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최근 폴란드는 최신 버전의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 버전 육 아파치 가디언 공격 헬기 도입 계획을 기존 삼십이 대에서 구십육 대로 대폭 확장했습니다. 아직 예정이긴 하지만 이로써 미국과 사우디아라비아에 이어 전 세계에서 세 번째 많은 아파치를 운용하는 국가가 되었는데요. 아파치의 최대 가격이 일억 사천만 달러, 한화 약 천구백삼억 원을 호가한다는 걸 생각하면 헬기 전력 강화에만 무려 십팔조 이천억 원 이상을 투입하는 것입니다. 폴란드가 도입하는 외산 무기 체계 중 단일 규모로는 최대 금액인데요. 이를 보고 일각에서 아주 흥미로운 주장이 등장했습니다. 폴란드가 아파치 도입 규모를 삼십이 대에서 구십육 대로 세 배나 확대한 배경에는 다름 아닌 한국이 숨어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과 흡사하게 무기 체계를 구성 중인 폴란드가 헬기 전력까지 우리 군의 구성을 배워갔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폴란드가 한국 무기 체계에 홀려버렸다고 해도 설마 이 정도 대규모 사업까지 한국을 따라 하겠나 싶으실 텐데요. 그런데 의외로 이런 주장이 상당히 설득력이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게 대한민국의 헬기 보유량은 무려 오백여 대에 달합니다. 이는 전 세계 사 위 수준의 강력한 헬기 전력입니다. 심지어 우리 군에서 보유한 모든 고정익기보다 헬기 보유량이 더 많은 것인데요. 한국보다 많은 수의 헬기를 보유한 나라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삼천구백여 대의 회전익기를 보유한 미국과 천여 대를 보유한 중국, 그리고 팔백여 대를 보유한 러시아뿐입니다. 그러나 러시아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하루하루 엄청난 수의 헬기를 손실하고 있습니다. 당장 지난 시월 삼십일일만 해도 우크라이나군의 대공미사일 공격에 의해 고작 삼 분 간격으로 케이에이 오십이 엘리게이터 두 대를 잃었고 시월 십이일에는 십팔 분 사이에 케이에이 오십이 네 대를 연속 격추당했습니다. 말 그대로 추풍낙엽처럼 헬기가 격추되고 있는 건데요. 이 덕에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한국의 헬기 전력이 전 세계 삼 위로 올라설 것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또한 한국의 헬기 전력은 이 위인 중국과 비교해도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보유대수는 두 배 이상 차이가 나지만 국토의 단위 면적당 헬기 보유량을 따지면 한국이 압도적으로 앞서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애초에 헬기 한 대가 담당해야 할 면적 자체가 비교 불가능인데요. 한반도 전체 면적에 비하면 중국의 국토가 약 마흔세 배나 큰데 비해 헬기 전력은 고작 해봐야 한국과 두 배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이 수치는 수송 헬기나 다목적 헬기 등을 모두 제외하고 공격 헬기만 따져봐도 비슷하게 도출되는데요. 중국 육군은 이백칠십여 대의 공격 헬기를 보유했지만 한국은 추가 도입이 결정된 삼십육 대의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 버전 육까지 포함하면 백삼십이 대의 공격 헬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미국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수치인데요. 이른바 화력 덕후를 자처하는 한국이지만 미사일, 전차, 야포와 함께 헬기 전력 또한 과하다 싶은 정도로 많은 양을 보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작은 면적의 국토에서도 이렇게 많은 헬기를 보유한 이유를 알면 절대 과하다는 표현을 할 수 없습니다. 바로 헬기의 용도 때문입니다. 대전차전에서 있어 헬기는 반박할 수 없는 최강의 전력입니다. 헬기는 고정익기와 다르게 낮고 일정한 고도에서 지형을 따라 저속으로 비행하기 쉽습니다. 이를 전술 지형 비행이라고 하는데요. 이 덕에 초저공 비행으로 이동하다 기습적으로 적 전차나 포병 전력을 타격할 수 있습니다. 일례로 걸프전 당시 미국의 에이텐은 순항속력 시속 오백육십 킬로미터, 실속속력 이백이십 킬로미터라는 고정익기치고는 굉장히 느린 속도와 우수한 근접 항공 지원 능력으로 천여 대에 가까운 이라크군 전차를 파괴하면서 전차 킬러라는 별명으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같은 기간 참전한 에이에이치 육십사 아파치와 미 해병대 에이에이치 원 더블유 슈퍼코브라 또한 이라크군 전차 육백여 대와 장갑차 백이십여 대를 파괴하며 만만치 않은 전과를 올렸습니다. 아파치 헬기는 이 덕에 세계적인 공격 헬기로 거듭날 수 있었는데요. 에이텐보다 운용이 쉬운 반면 전과는 만만치 않았던 것입니다. 또한 헬기는 수직 이착륙이라는 특성상 고정익기보다 기상의 영향을 덜 받습니다. 예를 들어 작전 중 악천후를 만난다면 고정익기는 기지로 회항해야 하지만 헬기는 작전 지역 인근에서 대기하다가 언제든 다시 공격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헬기의 높은 기동력은 국토의 칠십 퍼센트가 산악으로 이루어져 있는 한국 지형 특성에도 굉장히 효율적입니다. 고정익기에 비해 상대적으로 기류의 영향을 덜 받는 헬기는 산맥의 골짜기를 따라 기동할 수 있고 동체만 살짝 드러낸 채 적에게 미사일을 퍼붓고 산을 방패막이 삼아 반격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전술은 헬기로 공격하는 입장에서는 최고의 전술이지만 헬기를 상대해야 하는 입장에서는 지옥과도 같은 시련인데요. 그런데 만약 한국이 헬기 전력이 부족하다면 이런 변칙적인 헬기 전술에 손도 못 써보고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질적으로는 비교할 수 없지만 양적으로는 한국을 압도하는 북한과 중국의 기갑 전력을 상대하기에는 강력한 헬기 전력이 필수적입니다. 이 때문에 한국이 전 세계에서도 손가락에 꼽을 정도로 많은 헬기 전력을 보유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게다가 한국의 헬기 전력은 단순히 숫자만 많은 것도 아닙니다. 특히 한국은 현재 삼십육 대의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 아파치를 보유하고 있고 이를 이천이십칠 년까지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 버전 식스로 개량할 계획인데요. 이뿐만이 아니라 추가로 삼십육 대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 버전 식 추가 도입을 목전에 두고 있습니다. 한국이 아시아 내에서 아파치 최다 보유국으로 등극하는 건데요. 여기에 더해 장기적으로 총 백여 대의 아파치를 도입할 계획입니다. 이는 단순한 숫자만으로 설명하기에 무리가 있는 어마어마한 전력 강화인데요. 우리와 상황이 비슷한 일본이 고작 아파치 열두 대만을 보유했다는 걸 생각하면 한국이 얼마나 많은 양의 아파치를 보유하고 있는지 얼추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한국의 아파치 사랑에는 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이는 외산 무기 체계 도입에 있어 가장 기본이 되는 이유이기도 한데요. 아주 단순하게 한국 헬기 전력에 당면한 최종 목표인 에이에이치 육십사 이 버전 식스가 전 세계 공격 헬기 중에서 가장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아파치 버전 식스는 날개 포함 전장 십칠 점 칠 미터, 전폭 십사 점 육 미터, 전고 사 점 육 미터에 최고 시속 이백구십삼 킬로미터로 비행할 수 있는 오리지널을 바탕으로 수색, 탐지, 타격 등 모든 면에서 대격변이라고 불러도 좋은 정도로 많은 개량이 이루어졌는데요. 우선 가장 중요한 기동성과 무장 능력부터 살펴보자면 아파치 버전 식스는 티 칠백 지 이칠공일 디 엔진을 탑재해서 높은 산악지형에서도 원활히 활동할 수 있도록 고도 상승률을 높였습니다. 이 덕에 육천사백 미터에 달하는 높은 상승 한도를 확보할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이런 높은 기동력을 바탕으로 아파치 버전 식스에는 매우 강력한 무장이 탑재되었습니다. 먼저 가장 기본적인 무장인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는 최대 천이백 발까지 탑재할 수 있으며 폭발 반경 십 미터, 최대 살상 반경 오십 미터에 달하는 칠십 밀리미터 히드라 무유도 로켓은 최대 칠십육 발까지 탑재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만 해도 아파치 버전 식스를 상대해야 하는 적의 입장에서는 공포에 질려 도망갈 수밖에 없는 화력인데요. 그래도 역시 아파치 버전 식스의 백미는 최대 열여섯 발을 탑재할 수 있는 헬파이어 투 미사일입니다. 최고 속도 마하 일 점 삼, 최대 사거리 십일 킬로미터에 달하는 헬파이어 투는 동일 체급 대전차 미사일 중에서 최강의 위력을 자랑하는데요. 실제로 헬파이어 투의 경우 가장 일반적인 전차 장갑인 균질압연 장갑 알에이치에이를 기준으로 무려 천사백 밀리미터까지 관통할 수 있어서 현존하는 대부분의 삼 세대, 삼 점 오 세대 전차를 성냥갑 부수듯이 손쉽게 파괴해버릴 수 있습니다. 통상 한 개 전차 중대가 십에서 십삼 대 내지 십칠에서 십팔 대의 전차로 구성된다는 걸 고려하면 아파치 단일대로 전차 한 개 중대를 완전히 박살낼 수 있는 것인데요. 우리 군에서 아파치 십팔 대로 한 개 대대를 구성하고 있다는 것까지 감안하면 전차 백여 대로 이루어진 기갑여단까지 상대가 가능한 것입니다. 이쯤 되면 왜 한국이 아파치를 백여 대나 도입하려는지 납득이 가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파치 버전 식스는 이런 압도적인 전투력에 더해 미사일의 통제와 목표물 수색을 담당하는 롱보우 사격 통제 레이더의 탐지거리를 기존 팔 킬로미터에서 십육 킬로미터로 두 배 확장했습니다. 롱보우 레이더는 탐지거리 내 지상, 공중 표적 천 개를 탐지할 수 있고 그중 열여섯 개의 표적을 동시에 공격할 수 있는데요. 이 롱보우 레이더와 파이어 앤 포겟 기능이 탑재된 헬파이어 투가 결합한다면 아파치 버전 식스 한 대가 열여섯 대의 전차와 동시에 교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입이 떡 벌어질 정도로 강력한 전투 수행 능력인데요. 심지어 아파치 버전 식스에는 롱보우 레이더와 탑재 무장을 일치화한 인식체계 결정 지원체계 씨디에이에스까지 탑재되었습니다. 씨디에이에스는 쉽게 말해 레이더에서 적 전차 움직임 등을 포착하고 조종사의 공격 판단을 도와주는 기능으로 이 덕에 아파치 버전 식스의 기존 대비 표적 타격 능력은 약 두 배 이상 향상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개량이 아니라 차세대 공격 헬기를 개발한 수준인데요. 오죽하면 한국이 아파치 버전 식스의 도입을 결정하기도 전에 오히려 미국이 먼저 나서서 자국을 제외한 전 세계 최초로 주한미군에 배치했을 정도인데요. 이는 에이 투 에이디, 즉 중국의 서태평양 접근에 대항하기 위한 고도의 전략체계로 미국조차 군사 영향력을 넓혀가고 있는 중국을 맞상대하는 데는 아파치가 최고의 선택이라고 판단했다는 방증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한국의 아파치 버전 육 도입과 주한미군 배치는 중국의 발작 버튼을 제대로 눌렀는데요. 중국이 보유한 공격 헬기인 더블유지 텐이 아파치 버전 육에 비해 성능이 한참이나 모자라기 때문입니다. 가장 중요한 엔진 성능과 무장을 살펴보면 이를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우선 더블유지 텐에는 중국이 개발한 더블유지 나인 엔진이 탑재되었는데요. 그런데 이 엔진의 성능이 처참한 수준입니다. 실제로 아파치 버전 육와 더블유지 텐의 공허 중량은 오천백오십 킬로그램 언저리로 서로 같습니다. 그러나 아파치 버전 육의 최대 이륙 중량이 만 사백삼십삼 킬로그램, 상승률은 십이 점 칠 미터 퍼 세크인 반면 더블유지 텐의 최대 이륙 중량은 칠천 킬로그램, 상승률은 십 미터 퍼 세크에 불과한데요. 이는 곧 더블유지 텐의 엔진 출력이 그만큼 부족하다는 증거입니다. 게다가 엔진의 힘이 이렇게 부족하다 보니 기동력은 물론이고 탑재 무장에서도 극명한 차이를 보이는데요. 일례로 더블유지 텐에 탑재할 수 있는 에이치제이 텐 대전차 미사일은 성능 자체는 헬파이어 미사일과 흡사하지만 이륙 중량의 문제로 여덟 발밖에 탑재하지 못합니다. 만약 더블유지 텐이 아파치 버전 육와 동일하게 열여섯 발의 에이치제이 텐을 탑재하려면 다른 모든 무장을 해제해야만 합니다. 결국 이러나 저러나 아파치 버전 육의 반쪽짜리밖에 안 되는 건데요. 이러니 한국의 아파치 버전 육 도입에 중국이 발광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대한민국은 아시아, 나아가 전 세계에서 미국에 이어 두 번째로 강력한 헬기 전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최근 군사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보잉이 대한민국의 카이의 아파치의 면허 생산을 권유했다는 얘기까지 돌고 있는데요. 이는 곧 대한민국의 자체 개발 헬기에 필요한 핵심 기술을 습득할 절호의 기회가 생겼다는 의미입니다. 대한민국이 사 점 오 세대 전투기의 정상을 차지한 케이에프 이십일을 개발했듯이 전 세계 대형 공격 헬기의 표준이 되는 국산 헬기를 개발할 날도 머지않은 것 같습니다. 이상 꺼리튜브의 두 번째 미션이었습니다.